<laughs> 언니 영상 봤어? 어제?
어.
<laughs> 어때? 초반에 너무 마음에 들어 나.
아, 미친.
우와, 스티커인가? 얼죽아. 띠링. 전시 보러 왔어요. 포스터가 아주 귀엽군요.
글을 아주 잘 쓰는군요.
안녕. 안녕. 너 누구랑 뭐야? 저 뭐야? 브이로그.
저거 진짜 아, 너가 가.
뭐야 이거?
아니, 카드 좀.
왜?
네 카드 좀.
이 새끼 카드 없어가지고 얘 걸로 다 결제하고 있어.
와, ATM이야?
다들 멀리서 여기까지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
뭐 미스코리아야?
빨리 빨리.
와, 진짜 이거 못 올리겠다. 너무 못생겼어.
아, 뭐야?
진짜 고마워. 나 할 말이 없어.